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제목을 붙여놓고 보면은 지금은 우리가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 생각을 하겠지만은 사실은 다윗이 먼저 떠오르기도 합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 다윗이 피신을 하고 아들 압살롬이 권력을 찬탈합니다. 결국은 다윗 군대에 의해서 진압되고 이 압살롬은 죽임을 당하지요. 압살롬은 이 다윗 시대에 태어날 때는 헤브론에 있을 때 태어납니다. 그술의 왕 탈매, 그의 딸 마아가 사이에서 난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략적 결혼을 한 게 많아가지고 반란도 많이 일어나고 아들도 많고 그랬죠. 어쨌든 압살롬이 참 똑똑했고 아버지가 많이 사랑했었던 아들인데 압살롬이 죽었다는 보고를 받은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무엘하 18장 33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참 아픈 얘기죠. 반란을 일으키고 아버지를 죽이려고까지 했는데도 그 아들이 막상 죽었다 하니까 이 아버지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압살롬, 압살롬 하면서 울었단 말이죠. 오늘 주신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숨이 멎어가면서 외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약간 의역을 해보면은 아버지, 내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것이 아버지 뜻입니까? 하면서 부르짖는 아들의 절규. 근데 여기에 또 누가 있느냐? 예수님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그 자리에 어머니 마리아가 와 계셨단 말이에요. 아들이 사형을 당해서 죽어가는 것을 보는 그 어머니 마리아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할렐루야! 하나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그런 어머니 아무도 없습니다. 아마 이러려고 예수를 주셨습니까? 하면서 어쩌면 마리아는 그렇게 절규했을지도 몰라요. 아마 오늘 이 제목이 아들아 내 아들아 이 말은 마리아의 외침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머니의 부르짖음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 아래 죽어가는 아들을 보면서 외친 눈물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우리는 잘 압니다. 바로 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는 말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외침이라고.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너가 죽어야 이 땅에 구원이 이루어져. 잘 죽어라. 그런 아버지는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도 외쳤단 말이죠. 아들아, 내 아들아, 예수야 하면서 하나님도 울부짖었다 이 말이죠. 아버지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의 부르짖음이 오늘 제목 아들아, 내 아들아. 아버지, 아버지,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할 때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아, 아들아 하면서 그도 부르짖고 절규하고 있었다는 것은 이게 아버지 마음이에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말을 하나 하면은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기대가 많으셨어요. 아버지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버지라는 존재가 아들한테 기대가 크죠. 제가 초등학교 시절 우리 때 국민학교라 불렀죠. 국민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중학교를 가게 될 때에 지금으로 말하면은 일종의 배치고사 같은 건데 이미 졸업도 하기 전인데 우리 6학년들 때에 이제 12월쯤인지 거기는 다른 데는 안 그랬는데 그 학교가 그랬어요. 저희들 가간 중학교가 장학생 선발고사가 있었습니다. 면 소재지에 있는 중학교인데 그 일대 다른 면하고 같이 해서 한 7개 국민학교가 모여요. 그리고는 장학생 선발을 해가지고 입학식 날에 장학증서를 주고 상을 주는 거예요. 그게 이 학교 전통이고 다 알죠. 우리도 들어서. 그리고 누구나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은 중학교 들어갈 때에 장학생 되고 싶어 하는 게 늘 들은 소리예요. 저희 아버지께서도 제가 우리 학교에서 1, 2등 하니까 분명히 기대를 하셨을 거고 그 장학생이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간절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시험 결과 제가 장학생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장학생 됐으면 이 얘기를 안 하겠죠. 평균 94점을 받았는데 전교 공동 8등이었어요. 4명이 있었어요. 8등이. 7명까지 장학생을 또 주네요. 장학금을. 98점 1명, 97점 2명, 96점, 95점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 7명이 있고 우리 94점인 4명이 있더라고요. 아버지가 얼마나 실망을 하셨는지 한 달 동안 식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제가 보는 앞에서 밥을 안 먹었어요. 제가 안 보는 데서 먹었겠죠. 그러니까 살아갔겠죠. 정말 저하고 같이 한 상에 앉아서 밥을 안 먹어요. 한 달 딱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버지도 힘들었겠지만은 그 6학년 13살 마음에 얼마나 상처가 될 거죠. 아버지는 그래도 아버지가 마음 아파하셨어요. 어쨌든 얼마나 속이 상했을까요? 제가 한 40 몇 됐을 때 그런 얘기를 이제 웃으면서 했다니까요. 그 전에는 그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버지 그때 왜 그러셨냐고. 근데 그게 아버지 마음이었어요. 아들에 대한 사랑이었겠죠. 참 아버지로서 자식이 뭔가를 못 이루어주거나 뭔가 아버지 뜻대로 안 될 때 그렇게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게 아버지입니다. 그 이후에도 아버지는 제가 고등학교나 뭐 대학 시절이나 그 이후에 신학교 간다 그러고 할 때 아버지 기대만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실 때 속앓이를 많이 하셨다고 아버지는 말씀하셨죠. 근데요, 그 아들이 못 풀어준 장학생 있잖아요. 그거를 딸이 풀어줬습니다. 제보다 3살 아래 여동생이 똑같이 후배죠. 중학교 들어올 때에 100점 1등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형규가 안 됐는데 뭘 딸내미 돼봐야 내 마음 편하지도 않다. 와, 우리 동생이 얼마나 상처를 받았는지 두고두고 아버지한테는 말 못하고 저한테 지금도 오빠 그때 이러면서 그게 얼마나 동생이 마음이 그랬겠어요. 근데 그것보다 우리는 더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아버지 마음이 그렇구나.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기대, 아버지 마음. 다른 말이 아니라 그냥 그 생각이 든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그 예수님 돌아가실 때 비록 예수님이 자기의 뜻대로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하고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아들의 눈물과 고통과 부르짖음 앞에서는 아버지도 자기도 모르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도 절규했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하는 거죠. 유다복음이라는 게 나왔어요. 이게 저희들이 이제 학자들이 추측하기로 AD 100년대, 이때 100년, 그 언제입니까 여러분? 거의 그냥 2000년이죠. 뭐 그때도 1900 몇십 년, 2000년 전에 예수님 떠나신 지 얼마 안 되었을 때 그때 이미 유다복음이라는 게 있었다고 봐요. 100 몇십 년경에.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아느냐? AD 180년에 교부 이레니우스가 유다복음에 대하여 비판을 합니다. 영지주의라고. 이게 예수님을 한 육체와 영인 하나님이신 게 아니라 그냥 신적으로 예수님을 너무 신격화를 해가지고 인간 예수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거기에 대하여 이레니우스가 아니라고, 예수님은 육체와 하나님 영적인 걸 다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 이제 기독교 신앙의 정통이 된 거거든요, 그 주장이. 근데 영지주의는 이단으로 이제 찍혀서 정통 교회 안에 못 들어왔거든요. 근데 유다복음이 그런 종류란 말이에요. 근데 유다복음에 어떤 흔적도 없어요. 역사 속에. 1970년대쯤 돼가지고 골동품상에서 발견한 이집트 콥트어로 기록된 책이 발견이 된 거예요. 돌고 돌다가. 근데 내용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거라. 그리고 가룟 유다의 입장에서 예수님에 대하여 써놓은 유다복음서인 거예요. 근데요, 그런 게 많았어요. 예수님 때에, 예수님 떠나신 후에 70년, 80년, 90년, 100년, 심지어 100 몇십 년 이럴 때까지 200년 정도에도 별 사람이 예수님에 대하여 쓰는데 그거를 제목을 버젓이, 예를 들면은 뭐 이미 마태나 마가가 쓴 복음들이 있잖아요. 이런 요한복음 이런 게 있는데 자기들도 또 이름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뭐 바나바 복음, 뭐 베드로 편지가 있는데 베드로 복음, 이런 식으로 자기들이 이름을 붙여가지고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좋은 신앙 고백이었어요. 그런데 내용이 상상력이 너무 많은 거라. 예수님 때에 쓴 것도 아니고 예수님 떠나신 후에 50년, 100년 후에 그런 종류의 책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은 모르고 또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정경화 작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우리 교회가 딱 이것만이 캐논이다, 이것만이 정통 성경이다, 어떤 것도 이제 들어올 수 없다 해가지고 다 외경, 위경으로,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거라고 다 내치고 딱 지금 우리가 가진 이 66권의 성경만 가지게 된 거예요. 그게 300 몇십 년이죠. 카르타고 회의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그 당시에 세계 교회가 모여서 모든 사람이 모여 합의를 보고 딱 이 66권을 이제는 정경으로 만든 거예요. 그 외에는 안 된다. 근데 유다복음도 그때 분명히 돌아다녔을 거라고요. 근데 정경에 못 들어온 거죠. 외경에도 못 들어갔고 위경에도 없었고요. 이미 그 존재가 없었다가 1900년대에 발견이 된 거예요. 그리고 헬라어로 된 것도 없어요. 원래는 헬라어로 썼을 거예요. 그게 이집트 고대어가 콥트어거든요. 그 콥트어로 번역된 유다복음이 발견돼 가지고 이제는 뭐 영어로 한국말로 다 번역되어서 세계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믿을 수도 없는 거예요. 내용이 언제 쓴 건지도 뭐 180년 이전에는 분명히 썼겠죠. 이레니우스가 유다복음을 비판했으니까. 근데 그 내용도 뭐냐? 근데 가룟 유다 덕분에 예수님이 메시아가 됐대요. 가룟 유다의 중심으로 썼으니까. 왜? 가룟 유다가 배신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팔았기 때문에, 가룟 유다가 산헤드린에다가 예수님을 넘겨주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었고 예수님이 메시아가 될 수 있었다. 얼마나 멋져요. 그럴싸하잖아요. 거기에다가 이미 예수님과 가룟 유다는 그렇게 하기로 모의했었다고. 야, 그러니까 예수님 떠나신 후에 한 50년, 60, 70년 지난 후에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온갖 상상과 이야기를 만들어낸 거예요. 이거 가룟 유다하고 예수님하고 짠 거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글을 쓴 거예요. 신앙 고백으로 나름대로 또 상상력을 발휘해서. 근데 정경에 못 들어온 거죠. 그 당시에 교회는 그런 책을 받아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탈락을 시켜버린 거죠. 근데 저는 거기서 하나 찾아낸 거예요. 아하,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죽음은 인류 역사 가운데 분명히 존재했던 사실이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냥 사람들이 신앙의 고백이 아니고, 여러분, 예수 비신화화 운동을 한 신학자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부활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 교회의 상상력이고 신화라고 한 사람도 있어요. 신학자가 그걸 비신화화라 하는 그런 걸 주장한 사람이 있다고요. 얼마나 상상력은 뛰어난 거 아니에요. 그런 일이 없었는데 교회가 그런 예수를 상상으로 만들어냈다는 거죠. 엄청난, 이게 신학을 하면은 엄청난 고민과 갈등과 신학을 막 그냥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하루에도 몇 번씩 일어나는 거예요. 학문으로 공부를 하니까 내가 알고 내가 배우고 내가 믿는 믿음과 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거하고 너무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교단이 생기는 거예요. 교파가 생기고 도저히 이 교파는 내가 못 받아들여, 이 신학교에서는 안 돼. 그 다른 신학교를 가거나 다른 공부를 하는 거예요. 신학을. 그래서 다양한 신학적 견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 믿음 안에 그 다양한 신학적 견해를 그냥 내가 품으면 돼요. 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어쨌든 여러분, 저는 그걸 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역사적 진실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인류 역사에 2000년 전에 일어났던 분명한 사건이다. 그리고 그가 부활하셨고 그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걸 증명해내는 거예요. 수많은 책들이 말도 안 되는 글들 속에도 다른 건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살아났다는 것은 분명히 나오니까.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고 예수님의 은혜고 예수님의 능력인 거죠.
저는 한 주간 고난주간을 우리가 이제 맞이하면서 오늘 특별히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면서 그 부르짖었던 우리 주님의 아픔과 고통, 그리고 그걸 바라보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엘리 엘리 할 때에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르짖을 때 하늘 아버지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함께 고통스러워했던 아버지 마음을 생각했다는 걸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요. 이게 아람어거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가 엘로이예요. 원래는 엘로이 엘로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엘로이 엘로이 하면서 주님이 그 고통 속에 부르짖었을 거라고요. 그걸 보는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아파하시며 이걸 넘어서야 세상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니까 주님과 아버지 하나님의 그 부르짖음을 묵상을 했다 이 말이죠. 시편 22편 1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나 그 당시의 사람들은 성경을 여러분 꿰고 있었습니다. 모세 오경을 다 외워버렸다니까요. 옛날 유대인들, 지금도 유대인들 중에 독실한 유대인들은 오경을 다 외워버려요. 또 시편 같은 거를 줄줄줄줄 외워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속에도 시편이 그냥 전체가 다 꿰어졌을 거예요. 그리고 그 고통의 자리에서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외치신 거 아닙니까? 말씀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를 통하여. 그 무엇보다도 아버지 마음, 그 주님의 아픔 속에는 아버지의 눈물과 아버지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가슴이 찢어지지만 그걸 견디며 감내하는 하나님 아버지. 여러분, 저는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알았으면 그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 삶으로 우리가 나가는 게 그리스도인이고 하나님의 자녀 아닌가? 예수님이 아버지 뜻을 순종한 것처럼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고 가는 게 그리스도인 아닌가? 그렇다면 뭐냐 그게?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면서 부르짖는 아버지 마음을 안다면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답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내가 달게 그 고난 중에 아픔 속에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아픔과 고난이 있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사명이라고요. 이 교회의 사명이거든요. 고통을 감내하고 내가 눈물을 더 흘리고 내가 손해를 더 보고 내가 더 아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을 이루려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주는 아들이 되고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사랑과 용서죠. 용납함이죠. 새벽 기도에 나온 건데요. 고린도 전서 6장 7절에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냐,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게 고린도 교회 안에 성도 간에 싸움이 있어가지고 사도 바울이 그 말을 듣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 싸웠다고 세상 법정에다가 나가서 또 더 싸우지 마라. 차라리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은 내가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고 내가 속는 것이 더 낫지 아니하냐. 네가 손해 좀 더 보고 네가 좀 더 아프고 네가 좀 더 울고 네가 좀 더 괴로우면 되지. 그러면 더 아름다운 일이 일어날 텐데 아버지가 원하는 마음은 그거다, 이 말이에요. 한치도 용납 못하고 눈곱만큼도 손해 안 보고 하나도 내 마음 안 바꾸겠다고. 이게 어찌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가 있겠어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마음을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네가 더 손해보고 네가 더 불의함까지, 네가 더 억울하고 네가 더 손해보고 네가 더 울라고, 이게 아버지 마음이라고요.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내가 더 아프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더 울면 안 돼요. 내가 좀 손해보면 안 돼요. 저 사람 살리자고 내가 다치면 안 돼요. 그게 사는 건데, 그게 복음인데, 그게 믿음인데. 함께 찬양합시다. 그 십자가를 우리가 지고 기쁘게 감당하는 거예요. 함께 십자가의 전달자 찬양합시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우리 잠깐만 기도합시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십자가 아래에 있습니다. 그가 이루신 그 사랑, 용서, 그가 이룬 생명과 구원, 우리는 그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주님의 고통과 절규가 있었고 아들의 고통을 참아보지 못하는 아버지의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날 동안 사랑하는 이들, 이 나라와 온 인류와 열방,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눈물을 바라볼 수, 함께 기도하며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며 함께 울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 자녀들로 세워주소서. 우리 주여 부르며 십자가 아래 우리가 다시 엎드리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주님 그 사랑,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다시 바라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랑 우리가 이어가기 원합니다. 닮아가기 원합니다. 나도 십자가 지고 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준 그 사랑 행하며 살기 원합니다. 내가 더 많이 울고, 내가 조금 더 아프고, 내가 더 손해보고, 내가 더 많이 용납하고 용서하고, 내가 더 많이 무릎 꿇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아버지 눈물이, 아버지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이 시대에 이곳에 아름다운 하나님 자녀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